음, 아빠 어디 안 가. 아빠 어디 안 가니까 걱정하지 마, 알았지? 음, 가지 마. 안 돼, 안 돼. 아빠 지금 가야 돼, 이제. 엄마가 이제 너, 이제, 엄마가 뭐 해줄 거야. 응, 아빠 이제 잠깐 나갔다 올게. 응, 잠깐만 나갔다 올게. 어디 가는 거 아니, 어디 가는 거 아니야. 어, 어, 나, 어, 알았어. 금방 올게. 금방 돌아올게. 알겠지? 어, 음, 알겠지? 엄마랑 잠깐 있어. 음, 음. 엄마랑 잠깐 있어. 아빠, 아빠 금방 돌아올게. 알겠지? 음, 음, 음,
이제 카메라 보네.
음. 알았어. 이제 엄마랑 이제 약 먹어. 아빠 나갔다 올게. 알았지?
충격.
아빠 갔다 올게. 엄마랑 약 먹어.